안녕하세요. 저는 틱입니다. 제가 지금 함덕해수욕장에 와서 수영하려다가 땅을 파고 있습니다.
땅을 왜 파나요?
그냥요.
힘도 좋군요. 함덕 해수욕장은 어디에 있는 건가요?
제주도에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수영하는 사람들이 많은가요?
네.
6월인데도 수영하는 사람이 많다고요? 진짠가요?
많잖아요.
어디 증거를 보여주세요. 저기요? 그렇군요. 수영하셨나요?
네. 말했잖아요.
파는 게 아니라 엉덩이로 미는 것 같은데요. 근데 왜 파는 건가요?
이유 없습니다.
힘이 넘치시나요?
아니요.
어디 가셨어요? 뭐 하세요?
점프하잖아요.
얼굴이 왜 불탄 감자가 됐나요?
야! 햇볕 때문에 그렇습니다.
네, 선크림을 한 번 더 바르실래요?
아니요.
이게 불탄 감자가 아니라 불탄 옥수수 같습니다.
아닙니다.
언제까지 녹화하실 건가요?
네?
언제까지 녹화하실 건가요?
제가 바다에 들어갈 수 있을 때까지.
계속이요? 그럼 너무 지루합니다. 말씀을 해주세요.
괜찮아요.
선크림을 좀 바릅시다.
괜찮아요.
피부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.
괜찮아요.
랩 한번 해주세요. 그러면
싫어요.
윈 합시다. 우리
싫어요.
인생은 회전목마 들어봅시다.
싫어요.
함덕 해수욕장에서 부르는 인생은 회전목마 부탁합니다.
안 됩니다. 안 됩니다.
왜 안 됩니까?
안 되니까요.
안 되니까요는 너무 단순한 답변입니다. 제대로 된 답변을 부탁드립니다.
제대로 된 답변입니다.
네?
제대로 된 답변입니다.
힙합은 안 멋져.
하지 마세요.
왜요?
못 불러요. 아, 못 불러요.
힙합은 안 멋져.
하지 마세요.
이제 준우팀입니다. 마지막 멘트 해주세요. 하겠습니다.
안녕, 이상 준호TV였습니다.
바이.